자, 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도깨비가 원래 여러분 날라리 날라리라는 건 익히 아실 테고, 자, 이거 저게 뭐 사실은 제가 직접 이걸 했어요. 탕탕 쳐가지고 어, 밀가루 반죽을 해가지고 이렇게 뭐 얄궂게 하긴 해놨는데, 예, 어쨌든 제가 했다는 게, 예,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 여기 이래 보시면은 각종 산나물이라든가 이런 거를 막 저 믹서에다 막 갈아 가지고 그 산나물에서 짜낸 즙으로 어, 이 반죽을 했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, 요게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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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며칠 전에 제가 이거를 뭐 어, 요리할 때 불편해서 이런 걸 만드네 어쩌네 이래 이래 말씀드리면서 어, 만들었었는데, 자, 실제로 칼도마도 이렇게 올라가고, 예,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. 아주 머리가 좋은 사람이야. 그리고 또 요렇게 하면 여기 물이 요렇게, 응? 딱 씻을 수도 있고, 이런 식으로 탁 하면은 여기, 여기 요거 중요한 포인트. 잔머리 굴린 데는 귀재야 귀재. 요 호스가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 탁 돌리고. 자, 이제 예, 국수도 어쨌든 맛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어, 국수도 장만을 했고, 또 근데 뭐 이렇네. 응? 돼지고기도 이렇게 예, 준비를 해놨는데, 자, 원래 저기 뭐나 어 이게 뭐지? 양배추나 뭐 이런 걸 사왔어야 되는데 그게 준비가 안 됐어요. 자, 어쨌거나 오늘 두 가지, 예, 여기에 두툼한 나무로 어, 선반을 이렇게, 예, 위에다 걸어 가지고, 제가 집 안에는 좀 협소하기 때문에 바깥에서 이렇게 뭐, 어, 만들고 할 때, 예, 사용하기 위해서, 예, 이렇게 만들었는데, 자, 잘 했던 쫄깃쫄깃하든 안 쫄깃쫄깃하든 어쨌든 면도 만들었고, 어, 불 들어왔나? 이제 저 감자하고 이런 거 준비해 가지고 맛이 있거나 없거나 한번 끝까지 한번 만들어 가지고. 어. 자, 역시 이 짜장면에는 돼지고기가 들어가야 됩니다, 여러분. 이 지 멋대로 끓여가지고 그냥 큼직큼직하게. 고향을 그리워. 자, 이래 가지고 어, 설사 뭐 맛이 없고 어, 이상하다 하더라도 한번 에, 배워보는 것도 에, 좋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뭐 뭘 해보고 후회하는 게 안 해보고 후회하는 것보다 낫겠죠. 우리 뭐 장계를 가도 후회, 안 가도 후회 이런 말도 있지만은 뭐 이런 과정에서 하나씩 배우는 것도 있는 거고. 자, 돼지고기 볶고 감자 볶고 뭐, 어, 이러면 되는 것 같은데, 그전에도 여러분, 예, 보신 분들은 있으시겠지만은 좀 엉터리긴 하지만은 제가 그전에도 이거 저 여러 번 했어요. 해가지고 아이들하고 맛있게 나눠 먹은 적도 있고, 어, 그랬는데, 자, 이 세상에서 제일 큰 문제는 안 해보는 거 어, 라고 생각합니다, 여러분. 자꾸 뭐든지, 예, 뭐 유튜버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야, 참 뭐 웃기는 짬뽕이다 이러실지 몰라도, 저는 저 또 나름대로 어, 이렇게 하면은 아마 돼지, 돼지고기부터 볶아야 되나? 대충 대충 모종에서 하지만 나무에 바람이 불면. 오늘 재료가 없어가지고 김치로 그냥. 그 전에 여러분 이 김치로 이렇게 해 먹으면 의외로 맛있어요. 없으면 있는 대로, 있으면 있는 대로, 내 몸만큼 살았습니다. 바람 불면. 가만 있어봐, 이거.